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구약의 오병이어 사건이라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볼 이 전체적인 큰 틀은 열왕기서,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 가운데서 열왕기 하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같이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때 당시에 열왕기 하가 어떻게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칠백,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해요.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요. 이 포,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지금 이곳에 끌려와야 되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하나님 정말 큰 신 맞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그분 정말 믿음만한 분 맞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왜 성전은 파괴됐고 왜 우리는 이곳에 끌려와서 죽도록 고생을 하고 있을까? 이러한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바벨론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런 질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가 왜 지금 바벨론에 끌려갔는지 아니? 왜 성전이 파괴됐는지 아니? 왜 너희가 지금 이곳에서 고생하고 있는지 아니? 너희가 예전에 죄를 지었을 때에 내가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회개하라 회개하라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 돌아오지 않았어. 내가 너희에게 끊임없이 나의 뜻을, 우상을 멀리해라, 나만 믿고 따라와라 라고 얘기했지만 너희 따라오지 않았잖아. 거기에 대한 죄의 결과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문을 품고 있는 사람들에게 열왕기서를 통하여서 너희가 왜 이곳에 끌려가게 되었는지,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이 열왕기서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나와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긍휼이 곳곳에 나와 있어요. 심판 가운데 어떻게 보면 보석과 같은 이 하나님의 긍휼이 곳곳에 녹아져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 긍휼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때 당시 지금 이 엘리사 때의 상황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라고 얘기해요. 이때 당시 상황이 어떻다고요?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흉년이. 지금 우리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좀 비가 많이 오거나 또는 비가 너무 안 오면 흉년이 지겠죠. 근데 이 흉년이 든다고 해도 우리나라 가운데서 사실 그거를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이 체감하기는 어렵습니다. 왜요? 물가는 조금 오를지 모르지만 우리가 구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 농촌에서 좀 어렵다, 힘들다라고 얘기해도 우리가 충분한 금액을 지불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상황은 좀 달랐어요. 이스라엘 상황 가운데 만약에 흉년이 든다라고 하면 이거는 생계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흉년이 들면 어렵다 힘들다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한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있는 게 바로 오늘 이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엘리사와 제자들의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때 당시 엘리사, 이때 당시에 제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에 바알 숭배가 만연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우상이 가득했던 시대예요. 그런데 그때 나 우상 섬기지 않겠다고, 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목숨 걸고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엘리사였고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좀 탄탄대로 열어주셔야 되잖아요. 다른 데는 비 안 오더라도 적어도 이 땅에는 비가 오게 하셔야 되잖아요. 적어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겠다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사람들의 생계는 책임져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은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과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계시잖아요. 이 시간에 오신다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때로는 금요기도에도 나옵니다. 수요예배도 나옵니다. 새벽기도도 나옵니다. 주일 예배도 나옵니다. 한 구절 묵상도 해요. 기도의 시간 따박따박따박 정해서 정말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려고 노력 많이 하죠. 그런데 어찌 보면 엘리사 제자들의 모습들이나 우리의 모습이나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주님과 동행하며 열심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때에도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인생의 흉년이 찾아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정말 항상 계획한 대로 다 되면 저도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 생각했던 기도 제목, 제목대로 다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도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어요.
어렵게, 때로는 힘겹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인생의 흉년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제자들이 그렇게 힘든 상황이었어요. 제자들이 그렇게 어려운 사람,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근데 한 사람이 오게 돼요. 한 사람이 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흉년 가운데 있는 그 엘리사와 제자들에게 걸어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온 데가 어딘가 했더니 바알 살리사라는 곳이에요. 이 바알 살리사라는 이 뜻은 무엇이냐면 살리사의 신 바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알 살리사를 저희가 생각하면 그곳은 우상에 정말 찌든, 우상에 찌든 그러한 지역이었다라는 거죠. 그 우상이 찌들었던 그곳에서 한 사람이 오고 있는 거예요. 우상이 찌든 그 지역에서 한 사람이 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올 때에 길갈까지, 이 길갈이라는 곳까지 어느 정도 거리인가 되나 했더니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이십오 킬로미터. 여러분, 이십오 킬로미터 걸어가 보셨습니까? 아마 군복무 하신 분들은 걸어 보셨겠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까지 걷기는 쉽지 않은 거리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상황을 보니까 가져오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리떡 이십 개, 그리고 채소가 담긴 자루 하나. 근데 웬만하면 이때 당시에 나귀를 가지고 와요. 나귀에다 싣고 와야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나귀에 실었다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오는 이 사람의 상황도 그다지 좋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거리예요. 나 살기도 힘든 그 지역 전체가 다 흉년 가운데 있는데 나 살기도 힘든 그런 상황들 가운데 생각해 보세요. 보리떡과 채소자루를 들고 이십오 킬로미터를 걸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쉽겠어요? 쉽겠어요? 어렵죠. 힘듭니다. 지칩니다. 근데 와요. 왜요? 이 엘리사와 제자들의 소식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거는 나도 어렵지만 이 사람들 진짜 도와줘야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가지고 옵니다. 정말 귀한 마음 아니에요? 정말 귀한 마음이잖아요. 근데 그러한 귀한 마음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엘리사에게 줘요. 근데 그 엘리사에게 줬을 때에 이 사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엘리사님, 당신은 나에게 이것을 가지고 백 명들에게, 백 명에게 나눠주라고 얘기하는데, 아유, 이걸로 어떻게 백 명 나눠줍니까?
아니, 떡 이십 개랑 마대 그 자루에 있는 이, 이 야채 얼마나 된다고 이걸 백 명에게 나눠줍니까? 이거 하루는 고사하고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요. 굉장히 논리적인 질문 아니에요? 굉장히 논리적인 질문 아니에요? 지금 사환의 이 질문은 굉장히 논리적인 질문입니다. 누가 봐도 합리적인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합리적인 질문들을 때로는 우리도 할 때가 있어요. 자, 이런 거죠. 순장님, 제가 요즘에 남편 때문에 참 너무 힘들어요. 기도했어? 기도했어, 안 했어? 그 기도 안 해서 그래. 순장님, 아, 저희 자녀, 제가 아, 자녀 너무 힘들어요. 얘가 사춘기를 지나더니 사람이 아니게 돼버렸어요. 기도했어? 기도했어, 안 했어? 그 기도 안 해서 그래. 순장님, 저 이 관계가 너무 어려워요. 이 관계가 정말 너무 꼬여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기도했어? 기도했어, 안 했어? 굉장히 합리적인 질문 아니에요? 굉장히 합리적인 질문이잖아요. 사환이나 우리나 때로는 이 합리적인 질문이 그 사람의 가슴에 못을 박을 때도 있습니다. 한 사람 열심히 가져와서 기쁨으로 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줘요? 이거 줄 수 있겠어요? 기도했어? 똑같은 거죠. 여러분, <laughs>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너무 합리적일 때가 있지 않나요? 제가 심방을 갔어요. 많은 상황을 듣습니다. 아, 성도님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셔야죠. 왜 안 하셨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죠. 사환의 그 모습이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합리적인 질문이 때로는 그 사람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엘리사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주어 먹게 하라라고 얘기를 해요. 주어서 먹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이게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환이 한 명 한 명에게 줬겠죠. 한 명 한 명 줬겠죠. 근데 저는 가끔씩 거룩한 상상을 해요. 와, 주었는데 남았다고 하면 도대체 어떤 걸까 생각을 해봅니다. 빵이, 떡이 이십 개가 있는데 떡을 줬는데 고개를 돌리면 다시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줬는데 다시 고개를 돌리면 생기는 거잖아요. 와, 또, 또는 이 자루 속에 채소를 줄 거 아니에요. 그죠? 주고 넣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없어야 되는데 또 어떻게 되는 거죠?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어찌 보면 이 합리적이었던 이 사환은 초월적인 하나님을, 이성을 뛰어넘는, 상식을 뛰어넘는 그 경험을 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진짜 이 말씀대로 어떻게 됐냐면 오늘 말씀 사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주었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먹고 남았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먹고 뭐 했다고요? 남았더라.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먹고 남았더라. 그런데 여러분, 왜 이 기적을 보여주셨을까요? 왜 이 기적을 행하셨을까요? 사실 오늘 이 내용은 오늘 내용으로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이 비슷한 기적의 모습들이 좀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다 아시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을 할 때에 그때에 무엇을 했었냐면 뺑글뺑글 돌면서 배가 고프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배가 고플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아침마다 뭘 주셨죠? 아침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지내고 배고플 때에 다음날 아침에 보면 또 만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루를 지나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또 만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광야의 생활을 자세히 살펴보면 많은 상황들이 죄의 사건들이에요. 많은 상황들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진짜 은혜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그렇게 반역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반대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만나를 멈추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인 거죠. 아무리 범죄를 해도 하나님은 만나를 멈추시질 않는 거예요. 이게 저에게 은혜였습니다. 와, 우리 모습이 매일매일 범죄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삶을 그렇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는구나. 과거에 하나님의 긍휼이 지금 나에게 동일하게 베풀어지고 있구나. 이게 제가 만나 사건을 볼 때 들었던 마음입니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비슷한 사건이 뭐가 있냐면 엘리야 사건이 있어요. 엘리야 사건. 엘리야가 어려운 이 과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 밀가루와 기름 조금 있지? 그거 빵 만들어서 나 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걸 만들어서 줘요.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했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뭄이 끝날 때까지 이 통에 밀가루와 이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행하셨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오늘 본문 앞쪽을 보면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 한 여인의 그릇을, 그릇 기적이 나오고 있어요. 여인이 힘이 든 좀 어려운 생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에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해요. 그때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고 얘기하죠. 그릇을 하여튼 있는 대로 다 빌려와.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죠? 그 그릇마다, 빈 그릇마다 기름을 다 채워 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구약에 나타난 어떠한 오늘 본문의 사건과 비슷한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이 기적들을 잘 생각해보면 만나 사건, 사르밧 과부의 사건, 오늘 보리떡 이십 개의 사건, 그리고 그릇 사건, 이거는 다 공통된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때가 언제였느냐? 바로 흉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다 흉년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흉년하면 어, 흉년 날이 안 좋았나 보다, 기후가 안 좋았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흉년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달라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마침에 너를 멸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무슨, 무슨 말이냐면 흉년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흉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한 자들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땠다고요? 흉년에 흉년에 흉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모두가 다 범죄의 역사입니다. 모두가 다 우상의 역사예요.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우상만을 숭배했던 그때가 바로 이스라엘 열왕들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 가운데 내리죠. 무엇을 통해서요? 흉년을 통해서. 그런데 그 흉년 가운데 무엇을 주신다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그 흉년 가운데 뭘 주신다고요? 만나와 메추라기. 또는 그 흉년 가운데 무엇을 주시냐면 기름을 주십니다. 밀가루를 주세요. 흉년 가운데 뭘 주신다고요? 보리떡 스무 개와 자루를 통해 많은 사람이 먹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많은 부분들은 다 범죄 역사지만 하나님께서는 곳곳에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표시들을 남겨놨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기적의 사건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적의 사건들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우리를 향한 긍휼이 끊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 구약의 어떤 오병이어와 같은 사건이 구약에서만 끝나나요? 그렇지 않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약에도 동일합니다. 이 내용은 신약에도 동일해요. 오병이어 사건을 잘 보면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사건의 핵심은 뭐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참 생명의 떡 되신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게 오병이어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오병이어를 행하실 때에 예수님의 마음이 나와요. 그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마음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지금 구약 시대의 기적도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얘기합니다. 신약에서의 오병이어 사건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사의 모습, 긍휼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좀 더 그 의미가 확실해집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나의 내장이 끊어진다라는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그 배고파하고 있는, 허기져 있는 그 영혼들을 볼 때에 예수님의 마음을 불쌍히 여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마음을 원어적으로 얘기하면 내장이 끊어질 것 같은 아픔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사람들을 보는 마음이었어요. 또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범죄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는 마음이었습니다. 불쌍히 여기심, 긍휼히 여기심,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여러분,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저희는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이 그 먼 거리를 와야 되죠? 왜 이 사람이 자기도 어려운데 자기가 먹을 양식을 가지고 와서 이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어줘야 되죠? 왜 그럴까요? 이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사람인 거예요. 이 한 사람은 그 아픔 가운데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안타까워하는, 정말 내장이 끊어질 듯한 마음으로 안타까워하고 있는 이 마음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힘들지만, 나도 지치지만, 나의 생계도 어렵고 힘들지만, 아니야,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나의 것을 넘겨주자, 나에게 있는 것을 도와주자라고 얘기하면서 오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한 사람과 우리의 모습이 별반 다를 건 없잖아요. 하루하루가 정말 치열하지 않으세요? 하루하루가 정말 하루하루가 와, 오늘 하루 겨우 버텼다. 오늘 하루를 정말 다시 넘겼다. 하루하루가 정말 치열한 삶 아니신가요? 내가 도와줄 수 없어. 난 지금 도와줄 수 없어. 지금 내 코가 석자야. 내 앞가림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 내가 뭘 도와주니? 내가 뭘 할 수 있니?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니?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요즘에 백, 백수들도 과로사로 쓰러져요. 얼마나 바쁘면, 한 분 한 분의 삶이 얼마나 치열하고 바쁘면 요즘에 백수들도 과로사로 쓰러져요. 얘기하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 그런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대학교 때에 음, 전도팀을 좀 맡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전도팀을 맡았을 때에, 아, 그랬으면 안 되는데 피자 한 입에 이게 저, <laughs> 피자 한 입에 그곳에 가서 전도팀을 맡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뭔가 공짜로 먹여준다라고 하면 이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전도팀을 맡았는데, 전도팀을 맡았을 때에, 하, 근데 이제 제가 사실 그렇게 여유로운 상황은 아니었어요. 뭐 신학생들이 얼마나 뭐 돈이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전도팀을 맡아서 해야 되는데 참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전도팀, 이 전도가 끝나면 저와 함께하는 우리 후배들과 같이 전도가 끝나면 식사라도 한 끼, 아니면 간식이라도, 간식이 안 되면 분식이라도 사줘야 되잖아요. 그죠? 떡볶이하고 김밥이라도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사줄 수 있는 여유가 사실은 그렇게 있지 않았어요. 조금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려울 때에 기도, 그러니까 전도를 하지만, 전도를 하지만 마음 가운데는 이 전도하는 것보다 사실은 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 우리 후배들 사줘야 되는데 하, 돈이 없어서 어떡하지? 라는 그 고민이 더 많이 들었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에 지하철에서 전도를 하고 있을 때 한 아저씨가 오시는 거예요. 아, 이거 이제 잘 들으시죠. 하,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일어나고 있거든요. 한 아저씨가 딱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우, 청년 고생이 많아. 지갑을 갑자기 꺼내셔요. 돈 이렇게 지갑을 딱 열립니다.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있는 현금 전부를 저한테 딱 던져주는 거예요. 저 너무 놀랬죠. 아니, 지갑을 열어서 전부 이 지갑에 있는 현금 전부를 나한테 주시다니. 얼마 주셨을까요? 칠천 원 주셨어요. 칠천 원. 여기 계신 분들 웃고 계시지만 지금 더 웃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마음이 뭉클했어요. 와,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위로해 주시는구나. 이야, 왜냐하면 그분에겐 그게 전 재산이었거든요. 그분에겐 그게 현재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금액이었어요. 그걸 저한테 주신 거잖아요. 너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하, 그리고 그걸 가지고 후배들을 데리고 가서 맛있는 떡볶이를 사줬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볼 때 이 칠천 원 되게 작은 금액이잖아요. 그죠? 근데 낙심하고 절망했던 저에게는 그게 하나님의 긍휼처럼 느껴졌어요. 와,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 학교에서 전도팀 끝나면 밥 먹어야 된다고, 간식 먹어야 된다고 전폭적인 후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전도가 끝나도 배를 골치 않고 모두가 다 배부르게 이렇게 간식을, 분식을 <laughs> 먹을 수가 있었죠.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릴까요? 그분은 저를 볼 때 긍휼의 마음 아니었을까요? 그분이 저를 볼 때는 참 긍휼의 마음 아니었을까요? 근데 그건 그분에게만 국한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도 그러한 배를 골고 있는 엘리사의 제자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하는 그 엘리사의 제자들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때로는 가정이라는 배를 골고 있는 그런 제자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자녀라는 배를 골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배를 곪고 있는 그러한 엘리사의 제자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때로는 이 사업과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부분들로 배를 골고 있는 그런 분들을 우리에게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 순장님, 순원, 이 한 분 한 분 너무 어려워요. 관계에 대한 어려움으로 배를 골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그 어려움이 있는 마치 엘리사의 제자와 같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저는 주님이 지금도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믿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일까요? 기도했어? 그 기도 안 해서 그래 가 아니라 그 아픔을 가지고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기도의 보리떡을 그분들에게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겹고 어려워서 울음도, 너무 힘들면 울음도 안 나와요. 너무 힘들면 울음도 안 나옵니다. 울음은 덜 힘든 분들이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너무 힘들면 울음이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그때 정말 아파하는 그분들을 향하여서 마음을 담은 공감의 채소자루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보리떡을, 공감의 채소자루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는 그건 지극히 작을지 몰라요. 사환이 볼 때처럼 지극히 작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기도의 보리떡과 공감의 이 채소자루를 우리가 줄 때에 하나님께서 저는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엘리사의 고백과 같이 많은 사람이 먹고 남았다라는 이 말씀은 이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이어지는 스토리임을 여러분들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